야사내 동생이랑 사귄다고요? 아니 아이가 없네. 일로 와. 오 안녕하세요. 안돼 우리 베트님 안돼. 어떻게 된 와. Nope. n o p 어 오. 어! 가자 이거지 아니 다 해놓고 왜무승 만들었지? 이거? 어... 너의 썸남썸남 알려달래 그래. 알려달래요 하나는뭐 그... 하하, 처리했다. 1, 2, 1. 안녕하세요. 손을 뭘 하야 제맛이지. 우와. 이상 <laughs> 뭐야? <laughs> 나도 좀 한다 이것지 이건 너무 아냐고 나이스 클래스. 아, 역시. 베트라. 안녕히 세요 여러분. 너 뭐하냐? 둘이 싸우라고 양보해 주는 거야? 안녕하세요. 잘 가요. 아, 아, 안 되지. 되겠냐 그. 배이 너무 못요배 때문에 죽어요. 아까를 사 아까를 살아간다며 결혼 한 사귀자며 <laughs> <살길 웃음> 바로 버리네 야 네, 바로. 네. 이혼했어요. 어. <laughs> 이혼했다고 <laughs> 버려졌네. 배트라 너왜 버려지냐. 배트 죽이기 위해. 오버 오 뭐, 오버 배틀이 어떻게. 거야. 버렸다, 아까 버렸잖아. 거야. 아, 내꺼. <laughs> <laughs> 죽인다고? 하하하. 같은, 같은 팀인데, 지금? 내가 지금은 같은 팀이야. 그래. 안돼 이건 너무한 <laughs> 거 아니냐고, 씨발. 와. 배틀아, 너 아, 죽인, 좋네요. 너 죽인다는 애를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? 하. <laughs> 뭐지? 말잘 들어. 관아님은 누구야? 처음 봤어. 아니, 누구야, 아니, 아, 일단 누구예요? 아니 이거. 아, 처음만. 왔... 어, 검사 어, 왜 왔어? 잠깐만, 일로 와, 어딨어? 아니, 어, 안 사왔다, 사왔다, 사왔다. 어, 뭐야? 나왜 이렇게 운이 좋지? 높. Nope. 관아?

아니. 지금 <laughs> 나가실 거예요? 음 다음에 같이 하는 걸로. 좀 받아줄요. 네 받아줄게요. What the fuck? 어, 어 이거 <어이가> 없네. <laughs> 내가 받아준 거. 와.

와 진짜 이거를 해냅니다 또 아. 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? 어, 전상이에요, 도대 전상이라고 이거. 돌 무리시나요? 아, 어디가? 갈게요. 살렸다 내가. 살려줬다 베틀아. 뭐를 어 배트라 배 그룹을 왜 나갔어 뭐야 배터리가 들어 와 <laughs> 배터리 떠 <또> 들어왔어 <laughs> 와 대박이다 뭐 이럴 수가 있나 순간 놀랐네 <laughs> 아니 나간 줄 알았는데 뭐야 놀라서 죽었잖아. 어딨어? 배틀 어있어안 똑같아. 저 배틀 태그고넌 배틀 태. 거리잖아. 일로 와. 아니. 와. 잠깐만. 이럴 수가 있나? 아니. 아니. 아. 마이크 되시나요? 네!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베철아 너가 날 죽인 순간 난 너무 성처를 받았어. 어떻게 날 죽일 수 있니? 근데 너도 늘긴 느나봐 웃긴 게. 어떻게 들었지? 누가? 너가? 설마 너를 말하는 건 아니겠지? 와, 일로와. 아, 일로 와. 들어와. 어어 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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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안녕하세요. 시작에 앞서 상대편으로 보겠습니다. 아, 제발 또 인사하지 마세요, 벨트님. 또 시청자 만들라고 또 그러고 있네이뭔 개소리야? 뭐 이리 와. 시, 시청자는 무슨? 트위치 하세요? 베트남 여쭤보시는데요. 트위치 하시는 분이요. 그게 뭐예요? <laughs> 유튜버였어요. 어딨어? 다 들어와 없는데? 다 들어와 뭐야! 아니 잠깐만 에 아니... 아니지... 아... 또또또 또 저거 또또또 또, 또. Wow, but it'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yeah. all day and all night would stay up in the